조합원님 안녕하십니까? 조합장 이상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앞서 안내드린 대로 시공사 선정 절차 중 제일 차 합동 설명회입니다. 넓은 장소에서 많은 조합원님들을 모시고 설명회를 개최하고 싶었으나 코로나로 인한 방역 지침을 지키기 위하여 부득이 오십여 명의 조합원님만 모시고 합동 설명회를 유튜브로 생중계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공사 선정을 준비하면서 우리 조합원님 간의 많은 논란과 갈등이 있었으며 또한 많은 응원과 질책도 있었습니다. 조합장으로서 모든 의견과 질책 겸허히 받아들여 우리 천여 명의 조합원님이 다 함께 같이 갈 수 있는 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금일 합동 설명회에 참여해 주신 시공사 관계자님께 감사를 드리며 많은 내용을 상세히 홍보 및 설명하여 주시고 많은 조합원님들의 의견과 요구사항이 수용될 수 있도록 하여 우리 조합원님들께서 시공자를 잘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먼저 조합은 지난 시월 이십일 입찰에 참여한 양 시공사에 동일한 문서로 시공자 선정 후 가계약 협상 시 협의 요청 사항의 공문을 발송한 바 있습니다. 첫 번째, 공사비 산정 시점을 삼 년 유예하여 이천이십사 년 시월로 공사비 산정 시점을 조정 요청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시공사는 이런저런 핑계로 조합의 의견을 적극 수용한다는 무리둥실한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제안 및 통보합니다. 풍향구역의 시공사로 선정되더라도 공사비 산정 시점을 이천이십사 년 시월로 변경하지 않는다면 가계약이 불가능할 것이라 감히 통보드립니다.
두 번째, 명확한 조합원 할인율 제시 요청에 대한 답변은 후분양제 적용에 따라 최고 일반 분양가를 약속하고 조합원 분양가 할인율은 조합원 총회에서 결정된 대로 따르겠다는 답변을 주셨습니다. 이 내용을 가계약 체결 시 꼭 상세히 기재하여 계약을 체결토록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층간소음 차음벽에 대한 시공 자재, 시공 방법은 시공사에서 제안한 대로 가계약서에 명시하여 대한민국 최고 시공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네 번째, 아파트 브랜드 명칭의 결정과 관련된 요청에는 관리처분 계획 수립 총회 시 조합원의 결정을 수용하며 조합원 총회 의결을 따르겠다는 답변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 또한 계약서에서 명시하여 계약 체결을 진행할 것임을 밝히는 바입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조합은 지난 시공자 입찰 공고일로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많은 고민을 해왔습니다. 조합장이기 이전에 한 사람의 조합원으로서 거대한 조직의 시공사와 힘겨루기를 하며 우리 조합원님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고민으로 밤을 새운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조합은 말보다 문서가 먼저이며 문서의 단어 하나하나에 많은 고심을 하여야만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 수정 요청 사항을 꼭 관철하여 가계약 시 명확하게 명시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님, 조합장이 양 시공사에 한 가지 더 제안합니다. 시공사에 제시한 입찰 제안서를 살펴보면 무이자 사업비를 각 사별로 제한하였으며 양사 모두 사업비 전액 무이자를 제한하였기에 우리 구역의 사업비 규모로 봤을 때 약 삼천억의 무이자 사업비가 예상됩니다. 이에 조합은 무이자 사업비 사용에 대한 제한을 시공사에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전국의 시공사 선정 정비 사업장을 살펴보면 과천 오 단지 재건축 사업장은 입찰에 참여한 시공사에서 노후주택 유지 보수비로 조합원당 천만 원 무이자 지급을 제한하였으며, 서울 북가좌 육 구역에는 인테리어 업그레이드 비용으로 조합원당 천만 원 무이자 지급을 제한하였으며, 부산의 범천 일 다시 일 구역에서는 민원 대책비로 백오십억을 책정하여 조합원에게 가계약 체결 후 오 일 이내에 무이자 지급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우리 구역은 재개발 사업의 지연으로 이 년여간 힘든 시간을 보내며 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시국에 자영업자를 포함한 모든 조합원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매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군다나 우리 풍향구역은 그 어느 재개발 현장보다 노후하고 안전에 취약한 주택이 대다수이나 주택 및 상가의 유지 보수에 많은 어려움과 애로사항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우리 풍향구역에 입찰하신 시공사도 타 사업장의 제안 내용대로 가계약과 동시에 조합원당 천만 원씩 노후주택 유지 보수비가 지급될 수 있도록 무이자 사업비 백억 원을 증액해 주실 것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조합원님 어떠십니까? 사랑하는 풍향 조합원님, 이제는 모든 혼란과 갈등을 종식시키고 화합과 협치로 하나가 되는 풍향구역을 만들어 가실 것을 제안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로 의기투합하여 그 어떠한 풍파와 역경도 모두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향후 우리는 앞집 옆집의 이웃으로 다시 만나야 합니다. 친척보다 더 가까운 곳이 이웃 사촌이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는 풍향이라는 울타리의 한 가족입니다. 우리의 힘을 한 곳으로 뭉쳐주십시오.
오늘 시공사의 설명을 잘 경청하여 주시고 부족한 부분은 조합으로 건의하여 주시고 잘못된 것은 질타도 많이 해주시며 조합원님의 많은 고견을 부탁드리며 부족한 부분은 이 차 합동 설명회에서 다시 설명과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